요즘 봄꽃들이 저마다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지만 코로나19 여파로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봄꽃축제는 줄줄이 취소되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의성군은 비대면 방식으로 전환해 다음 주 온라인 산수유 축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초록빛 마늘밭 너머로 노란 산수유가 물결을 이룹니다. 작은 꽃잎들이 군락을 잃어 한 폭의 점묘화가 됐습니다. 흐들어진 풍경은 그 자체로 봄입니다. 마스크를 쓴상충객들은 어김없이 찾아온 봄의 새삼 감사를 느낍니다. 집에만 있다가 갑갑하고 답답한데 오늘 시간 좀 내가지고 이렇게 야외에 놓는 것만 해도 기분이 좋고요 추억 생각도 나고 또 어린애 된 기분도 들고. 산수유꽃은 다음 주 절정에 이를 예정인데 올해도 대면 축제는 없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현장 축제는 취소됐지만. 의성군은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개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의성군 채널을 통해 랜선 꽃길 걷기와 버스킹, 산수유 요리와 먹방 등을 다음 주부터 송출할 예정입니다. 농특산물 쇼핑몰인 의성장날은 다음 달까지 전품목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국민들이 이렇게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봄에 전령인 이제 산수유 꽃이 피는 것을 계기로 해서. 렇게 오셔서 비록 온라인이지만은 꽃을 보러 오시도록 코로나 4차 대유행 우려를 감안해 봄 축제들은 취소하거나 연기되고 있습니다. 통상 3월 말부터 열린 안동과 경주 벚꽃 축제는 2년 연속 축제를 취소했습니다. 5월 황금연휴에 맞춰 개최됐던 영양 산나물 축제는 취소됐고 영주 선비문화 축제와 문경 차사발 축제는 오는 10월로 연기해 개최합니다. 또 5월 말 열리는 소백산 철축제는 온라인 축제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MBC 뉴스 엄지현입니다.